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한-사우디 투자포럼에 참석해 그간의 양국 경제협력 성과를 평가하고 미래 새로운 파트너십을 위한 협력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 대통령은 먼저 올해가 한국 건설기업이 사우디의 고속도로 공사를 수주하며 중동에 처음 진출한 지 50주년이 되는 해라며, 그간 양국 협력에 기여한 양국 기업인의 땀과 열정을 치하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은 첨단 기술력과 성공적인 산업발전 경험을 보유한 한국과 풍부한 자본과 성장 잠재력을 가진 사우디가 손을 맞잡으면 큰 시너지가 날 것이라며, 사우디의 국가전략인 비전 2030에 발맞춰 양국이 제조업, 청정에너지, 스마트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로 파트너십을 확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대통령은 우선 조선과 자동차 등 제조업 분야에서 진행 중인 양국 간 협력을 높이 평가하고, AI 및 바이오 등 신산업 분야에서도 유사한 형태의 협력이 확대되기를 기대했습니다. 또한 양국 모두 탄소 중립을 선언한 만큼 사우디의 수소 생산과 대한민국의 수소 유통, 활용을 결합해 글로벌 수소 경제를 선도하자고 강조했습니다. 특히 네옴 등 사우디의 메가 프로젝트에서도 미래를 내다보는 사우디의 과감한 투자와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, 문화 콘텐츠가 어우러지고 있다며, 한-사우디 비전 2030 위원회를 중심으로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